다해서 만든다. 그 다음에 살포시 흔들어준다. 자, 어떻게 되니? 너 이제 난리 났다. 이 앞에 다 젖었다. 조심해라. 자, 자 여기다가 잔에다가 잔에다가 저기 골고루. 그래 그래 어떻게 너 어디 집에 다 갔다. 이렇게 빨리 싸냐? 어, 한번 싸봐봐.
자, 좀 흔들어서 생각보다 그 압이 세기 때문에 엄지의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, 여러분. 자, 잔! 본인 여기 잔 급하게 좀 우리 잔 좀 부탁드릴게요. 자, 원샷. 자, 자, 네 개, 잔 네 개만 좀 현장에서 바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여기 바로 뭐 현장에서 말아드리는 거예요. 자, 두 개, 세 개. 네, 네, 술은 연습이니까. 자, 갈게요. 그렇죠. 오, 오, 좋아요. 자, 근데 되게 짧아요. 좋은, 오! 화났어요. 자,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어, 어, 거품의 양을 조절을 잘 하셔야지 지금처럼 옆 사람에게 튀는 경우가 있습니다. 본인 잔 가져가세요. 자, 본인 잔. 어, 새로운 맥주 시원하게 원샷. 자, 자, 우리 도와주신 두